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만년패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요. 만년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기려면은 만년이 걸리는 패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laughs> 하지만 실제로 만년이 걸리진 않고요. 세수, 내수, 늘어진 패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바둑 격언 중에 세수 늘어진 패는 패가 아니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 세수 늘어진 패, 내수 늘어진 패를 버텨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바둑을 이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앞서서 그 돌의 사활 여러 기본적인 형태를 보여드렸는데 그 중에는 빅으로 사는 형태가 있었고 또 바로 전 시간에는 양패로 사는 경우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만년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년패를 만들면은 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제가 오궁도화를 만들어 놨어요. 앞에서 궁도 배웠죠. 궁도에서 오궁도 하면은 잡힌다라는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지금 이쪽을 보시면요. 지금 요 5점이 오궁 형태죠. 이 형태는 잡혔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왼쪽 이 모양을 보시면요. 여기랑 차이가 뭐가 있어요? 여기 지금 돌이 있느냐 없느냐죠. 여기 지금 돌이 없을 때는 이거는 살았습니다. 지금 흑돌은 빅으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안에 오궁도화 형태로 이렇게 돌이 있어도 이 오른쪽은 잡혔지만 이 왼쪽은 살았다. 여러분 이해가 가시나요? 자, 한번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이 오른쪽 흑돌이 잡힌 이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백은 이제 이쪽을 나중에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바깥쪽 막을 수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돌이 단수죠. 단수가 돼서 흑은 이쪽을 따내야 되는데 그때 백이 치중을 하면은 이거는 꼼짝없이 잡혔습니다. 그런데 이 왼쪽은 차이가 뭐냐면요. 한번 볼게요. 지금 백이 나중에 이쪽을 들어갈 수가 있죠. 백이 계속해서. 그러면 이 돌 형태는 아까 단수가 됐는데 여기는 지금 단수가 아니잖아요. 단수를 쳐볼까요? 아이고, 안 되죠. <laughs> 이런 수는 둘 수가 없습니다. 백이 여기를 둬봐도 흑이 이렇게 따먹으면은 이 궁도가 사는 궁도가 나오기 때문에 치중을 해도 이쪽으로 두면은 두 집이 났죠? 독립된 두 눈이 났죠? 이쪽으로 치중을 해도 이쪽으로 두면은 독립된 두 눈이 났죠. 따라서 이 형태는 지금 빅으로 산 겁니다. 그러니까 안에 이 오궁도화 형태로 있다 하더라도 이 모양은 죽었지만 이 모양은 살았다. 여러분 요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출발을 하실게요. 자, 만년패라는 거는요. 이쪽 형태로 지금 흑이 지금 여기 엑스트라 두 평이 있었죠. 요 두 평 때문에 사는 그런 형태인데요. 자, 만년패의 본 모습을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바로 이 모양이 만년패의 형태인데요. 자, 아까 제가 보여드린 모양 여러분 기억나시죠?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이 모양은 지금 흑이 살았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백 입장에서는 살려주기 싫잖아요. 상대방 돌을. 그러면은 자, 이 형태에서 여기를 때리고 이었을 때 백은 여기를 두는 순간 상대방 돌을 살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수보다는 다른 데를 열심히 둡니다. 자, 이쪽을 냅두는 거예요. 만년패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흑 입장에서는 여기를 상대방이 나를 안 잡으러 왔으니까 살고 싶잖아요. 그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둘 수가 없어요. 왜냐? 흑이 자, 이런 데 뒀다고 봅시다. 그러면은 이 지금 밖에 숨구멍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이 돌은 사는 형태였거든요. 지금은 이 숨구멍 두 개 중에 하나를 메우는 순간 백이 여기를 두면은 아까 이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 모양 기억나시죠? 여기 돌이 하나 있던 경우 이 돌이 전체가 잡혀버립니다. 따라서 흑은 뭐 여기를 둘 수도 없고 여기를 둬도 똑같죠. 백이 이으면은 잡혀버려요. 따라서 흑은 아무데도 둘 수가 없습니다. 흑이 따냈을 때 백은 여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흑 입장에서는 또 지금 이 돌을 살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두면 될까요? 흑은 이으면은 안 되죠. 지금 이 돌이 30이기 때문에 나중에 잡히게 됩니다. 자, 보여드리면요. 나중에 백이 여기를 두고 백이 이쪽을 들어가면은 이렇게 치중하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흑이 이으면은 흑은 둬서 내 돌을 잡히는 겁니다. 따라서 흑은 두면 안 되고요. 여기를 단수를 쳐볼게요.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요. 백이 때렸을 때 어떻게 되죠? 패가 되죠. 패감 쓰고 와서 때리고 패감 쓰고 와서 때리고 만약에 백이 이기면은 이 돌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더 좋은 방법은 흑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둬가지고 내 돌을 사느냐 죽느냐 패의 운명을 걸게 하는 것보다 흑 입장에서는 그냥 안 건드리는 게 낫습니다. 이 형태에서는요. 지금 요쪽에 공배가 있죠. 두 개. 요쪽을 안 건드리는 게 유리합니다. 따라서 흑은 다른데 두고 싶은 데가 있겠죠. 그런 데를 두면 되는 거고 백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안 두는 게 더 깝깝해요. 만약에 흑이 이쪽을 두고 백이 따내면은 단패가 되는데 만약에 흑이 안 두면요. 흑이 다른데 뭐 좋은데 뒀다고 치면은 백 입장에서는 이 돌을 잡으려면 자, 한 번 만년이 어떻게 만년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 번 두고 흑이 또 딴 데 뒀어요. 여기 이으면 안 됩니다. 이으면은 지금 살기 때문에 두 번 흑이 또 딴 데 뒀습니다. 자, 또 세 번 들어가야지 이제 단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 요 형태에서요.
흑 입장에서는 손을 빼야 되고 안 건드려야 되고 다른 데 둬야 되고, 백 입장에서 이제 이 돌을 잡고 싶다 그러면은 몇 번을 둬야 되냐? 한 번, 두 번, 세 번을 들어가야지 이제 패가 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자, 세수 늘어진 패는 패가 아니라는 격언이 있다 그랬죠. 그만큼 지금 백이 여기 하나, 둘, 돌 세 개를 투자하는 동안 흑은 다른 데 세 개를 뒀기 때문에 보통 이 돌의 가치보다 다른 곳의 세수의 가치가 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돌은 이 형태에서요. 아까 이 형태였는데 이 돌은 흑이 살아있다고 보는 겁니다. 왜냐? 백이 잡으려면 하나, 둘, 세 수를 들여야지 그제서야 패기 때문에. 여러분 패 배웠을 때 우리가 반 50% 숨이 붙어 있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패가 하나, 둘, 세 수를 둬야지 그제서야 50%니까 그 확률적으로 살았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요, 이제 만년패에 그 조금 변형된 형태가 있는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백돌이요, 흑의 진영에 지금 갇혀있죠. 따라서 이 안에서 요 석점을 먹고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자, 흑 차례라고 하고 이제 이 단수는 된다고 보고 진행을 시킬게요. 만약에 흑 입장에서는요, 지금 이 돌을 잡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두면은 모양은 이제 뭐 제가 예전에 보여드린 적 있죠. 뭐 이런 궁도는 사궁인데 죽었다고. 그거는 이제 여기 숨구멍이 없을 때 얘기고요. 지금은 여기를 뒀을 때 요 사궁 정사각형 네모를 만들었지만 이 돌은 살게 됩니다. 왜냐? 백은 아무데도 안 두면은 나중에 뭐 흑돌이 다 메워졌을 때 이제 이 돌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백은 절대 이곳을 둘 리가 없어요. 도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흑이 둬서 잡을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둘 수 있는 데가 뭐 여기 정도. 그런데 안 돼요. 지금 백이 여기를 따내는 순간 지금 돌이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자, 이 형태에서는 흑이 아무리 여기를 둬도 지금 잡을 수 있는 형태가 되지 않습니다. 아셨죠? 따라서 이제 흑 입장에서는 이 형태에서 여기를 두는 거는 잡는 수가 아니에요. 그냥 같이 빅내서 살자는 수고, 잡으려면은 이제 바깥쪽을 둬야 되는데 백은 또 다른 데 두겠죠. 그러면 또 두고, 백은 또 다른 데 두고, 백은 절대 여기를 두면 안 돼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흑은 지금 몇 수 뒀어요? 하나, 둘, 세 수 뒀어요. 그동안 이제 백은 또 다른 데 엄청 좋은 자리 뒀겠죠. 그 다음에 또 잡으려고 하면은 어딜 둬야 되냐면은 여기를 둬야 돼요. 그러면은 이 형태가 어떻게 돼요? 지금 백이 일단 때리면은 아까 그 제가 서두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만년패 형태가 되는 거죠. 만년패 형태라 함은 흑이 이었을 때 여기 공배가 두 개 있는 형태, 이 형태가 딱 만년패였는데 지금 딱 그 모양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지금 몇 수 뒀어요? 하나, 둘, 셋. 흑이 네 수 뒀는데 그래도 지금 만년패요. 백은 지금 때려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 다른 데 또 같이 있는 곳에 뒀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제서야 흑은 패를 들어가서 이제 단패가 됩니다. 아셨죠? 따라서 애초에 이 형태에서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뭐 아무데도 둘 필요가 없고요. 그냥 다른 데 두면 되고, 흑 입장에서는 잡으려면은 지금 몇 번을 뒀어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두고 다섯 번을 둬가지고, 헐, 다섯 번을 둬가지고 이제 패를 만들기 때문에 지금 이 형태에서는 이 백돌이 만년패로 살았다라고 간주를 합니다. 아셨죠? 자, 이제 여러분 만년패 눈이 좀 들어오시죠? 눈에 지금 흑이 여기 이었을 때 여기 바깥쪽에 백의 공배가 두 개 있는 형태가 만년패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백은 여기를 또 둘 리가 없겠죠. 여길 둬도 내 집 매워, 여길 둬도 내 집 매워. 굳이 여기 지금 패 때릴 필요 없고 다른 데 백은 두면 되고요. 흑은 이제 이 돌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있는 순간 평화예요. 피스. 이제 둘 다 빅으로 사는 겁니다. 따라서 흑은 이으면 재미없죠. 잡으려면은 이쪽으로 둬야 되고, 하나, 백은 또 다른 데 둡니다. 둘, 백은 또 다른 데 둬요. 그러면은 세 수를 뒀을 때 이제 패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백 입장에서는 이 돌이 내가 잡히려면은 세 수 뒤에 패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만년패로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바둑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나중에 진짜 흑이 여기를 두고 두고 독하게 여기만 보고 있다가 막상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진짜 팻감을 준비해 놓은 걸 빡 써가지고 때려가지고 이 돌을 잡고 바둑을 이겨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만년패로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긴 하지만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좀 만년패 개념 제가 설명을 하면서도 헷갈리는데요. 그냥 이런 형태가 있구나, 재밌네, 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